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강남 한번 가시죠.
오케이.
우리, 우리 땅 가야죠. <clears throat>
아, 힘들다. 냉, 냉님 목소리 올려놨습니다. 아, 아, 이게 얼마만입니까?
갑시다, 강남.
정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우리 공방 개두들 맞고 왔는데. 어, 형 왜 그래? 어?
그 연막작전이야.
어, 힘들다.
갑시다. 냉님.
에?
어, 목소리 괜찮은데? 크게 안, 안 켜도 될 것 같아. 응.
아따, 뭐네. 일단 나는 여기가, 여기 두 명.
와, 대박이네. 고라니 당하기 개 쉬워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뿅. 뭐야, 포친키 없는 것 같은데. 대형 밑에 한 명 있네.
내 오른쪽.
차고 들렸다 올까?
어, 내가 쭉 날게. 차고 들려봐.
딱 한 명인데. 쟤도 차 먹으러 온 것 같다.
차 먹으러 온 것 같아. 차 먹으러.
어, 우리 포친키 탈까?
기다려봐.
일단 팔각정 앞에 차 없고.
형님 차 있어요?
그래도 일단 안 보이긴 함.
얘도, 얘도 차고 쪽으로. 포친키 간다.
아, 얘 포친키 털라 그런다.
포친키 돌린다. 어, 포친키 턴다.
어, 자기 팀 다 돌렸다 지금. 근데 앞에 차 안 보여, 형. 우리 여기서 차 없으면 뛰어야 돼.
빠세이!
차 아예 없는데?
하나 치고 가야지.
차 없다.
차 없어.
뛴다.
아, 야, 저기 삼토바 있다. 차고집 쪽. 기다려. 끌고 올게.
어디?
뛰고 있어봐. 총, 총 하나 먹고 있어봐.
교회 가서 총 먹으면 돼?
어, 아무 데서나.
죽을 것 같다. 무섭네.
강남 제일 빠를라나?
뭐야, 여기 고라니 왜 이렇게 많아?
냉님 여기 차 있어. 그냥 가도 돼.
강남으로?
응.
어, 강남은.
야, 그쪽으로 오토바이 한 대 간다.
어, 봤어, 봤어. 소리 들려.
태워, 태워가, 태워, 태워가.
에, 네 명 탔다.
나 이 삼토바이 타고 혼자 갈게.
날 태워가라고?
여기 네 명 탔어요. 내 뒤에 다시야.
저기 내렸는데, 오토바이 저기?
아, 근데 원이 밀배원이냐, 씨.
창고 쪽에 내린 것 같아. 강남 누구 들어가 있을 것 같- 같은데?
거기서 차 간 거 있어요?
여기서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워크, 그러면 강남 저희가
여기, 여기도 없는데?
오토바이 하나 지나가긴 했는데. 원 밀배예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강북 한,
이거 뭐 차가 하나도 없냐? 차 들어간다. 강남 쪽으로 올라간다. 오토바이 한 대. 병원? 병원 올라왔다.
아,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어차피 저는 컨테이너입니다, 여러분.
오토바이 소리 우리 아니지? 우리야?
아닌데?
냉님 오토바이에요?
오토바이.
삼, 삼창에 내렸어, 오토바이 옆으로.
아, 아. 일단 러프존 없고 뒷골집도 클. 강남 들어온 거 없다.
병원에 하면
아, 근데 파밍 시간이 얼마 없네.
차, 차 들어온다.
차가 들어온다고?
강서.
강서 정도는 뭐 내주지.
어? 아닌데? 강남인가? 강남 여기 끝에 같은데? 쟤는 여기 볼 수 있어요? 응? 아파트 좀 올라가 봐요.
어디요? 노란ping?
예. 저기 내린 거 같은데, 지프. 저기 아니면 강서.
파밍 하세요 그냥.
사운드가 애매하게. 예.
<laughs> 개웃기네. 아, 근데 키보드 소리 누구야 도대체?
대휘. 대휘요, 대휘.
아니, 그 키보드 소리 좀 없애 좀.
자, 아니에요. 오토바이 소리. 우리.
저희 언제 가죠?
아니, 천천히 가죠 뭐.
오케이.
파밍 늦게 시작해서 천천히 가야지.
사배율 하나 남고요. 에이알 없고요.
답을 필요. 주세요.
오케이. 에이알 먹었고요. 스크스 있고요.
그래서 먹어주세요.
서브건 뭐예요?
에이케이 들고 있어요.
칠탄 많이 없고요. 사배율 달아놨고요.
이뚝 있어요? 굴집?
없어요.
냉님 거기 없어요?
봤는데 까먹었어.
아, 속 터질 것 같아.
아니 저번에도 존, 존댓말 쓰라고 할, 아니 뭐야, 반말 쓰라고 할 땐 존댓말 혼자 쓰더니 존댓말 쓴다니까 혼자 <laughs> 반말 쓰는 거 봐.
응.
<laughs> 아, 속 터질 것 같아 진짜. <laughs> 진짜.
조용히들 하세요 지금. 예, 집중하세요 집중.
네. 위지 강 강서에 핑 여기 하나
저기 유에이지 있다.
여기 이, 이뚝 있다, 이뚝, 이뚝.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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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노란핑 저기 있어요.
나간다.
도트랑 그 뭐냐, 손잡이 좀 먹어줘.
아, 개알미워.
손잡이 앵글 있어, 앵글.
여기 파란핑이 아이템 파티 해놨는데.
앵글 줄게, 앵글.
초록핑에 있도? 뭐. 파별. 파별 먹었어요, 저.
이거 자기장 좀 받자, 그냥. 도망가자, 들어가자.
파밍할 거 없어.
그, 그, 건들지 마. 그거 내 거야, 그거.
<laughs> 와, 얘 뭐 하는 거 봤지?
아이고, 아이고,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내 거야, 내 거야.
아, 스크스 파츠 껴놨어. 야, 오 탄 좀만 가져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아씨.
<laughs> 다람쥐야? 차 지나가, 강북에서 차 나왔다. 강남 차고 지나간다.
아, 쏴볼까? 다시야, 서 멈췄는데?
뭐야, 왜 멈췄어?
어디? 하고?
강남 차고 들어갔어.
길바닥, 길바닥.
차고, 차고 들어갔어.
자, 갔어.
바퀴 터지겠다.
기다려보세요, 님들. 저 아이템 수급하러 가야 돼요.
여기 삼렙 가방 있다. 여기 나 있는데.
일단 다 모여보죠. 약은 많으니까. 일단은 파란핑으로 와보세요, 빨리 다들.
오케이.
다들 파란핑으로 오세요.
야.
아, 나 씨, 여기 사이가 먹고 싶은데.
일단 여기 뭔가 아이템 많거든요, 여러분. 잠깐만요. 어. 됐어요. 이제 다 드세요, 여러분. 자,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저 구상 다섯 개, 오사일, 오사일,
디피, 디피, 야, 야.
나 드링크, 드링크. 이공삼, 이공이, 이공이.
이공이, 진통제 두 개 드릴게요. 일단은 뭐 맞으면서 천천히 들어가죠.
이공이? 파밍 아, 파밍 안 하셨어요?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들어가시죠.
드세요, 이거 드세요.
아, 이거 차 타고 들어가기 빡신데? 수영해야 되나? 성태 형이랑 킬내기 하면 몇 개, 몇 킬 내기?
백 킬.
응, 보통 백 킬.
백 킬 하면 몇 시간 걸리지?
백, 백 킬 하면 한, 한 세 시간?
두세 시간? 두세 시간?
아,
빠르면 두, 빠른 게 두 시간. 네 판 거.
잠 못 자겠네.
대판.
내 판에 백 킬이 가능해?
그 우승하면 하얀 치킨. 치킨 칠 킬 팔 킬이에요.
내가 하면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이면 이미 빡빡, 빡빡하게 돼 있을 텐데. <laughs> 핑크머니 둘 중 하나?
건너자? 여기 가가지고 멈춰있다가 자기장 바로 출발할 거니까 풀도핑하고 건너자. 여기서 도핑하지 말자. 어차피 가는 길에 사람 없을 건데.
대휘님이 많이 조사했어요. 나는 살라고.
파란핑이 아무것도 안 보이죠, 님들?
안 보여, 안 보여요.
예, 파란핑 가서 풀도핑하고 잠깐 체력 좀 채우고 바로 그냥 땡길게요.
어, 판자에, 판자에 사람.
어, 저 지나간다. 저
노란핑, 노란핑. 노란핑에 서 있어요. 노란핑에.
노란핑이 서 있다고요? 앞에 얘네랑 싸우겠네.
노란핑에 차, 차봉, 차 서 있는 거 봤어요. 노란핑. 어, 내 앞에 차, 내 앞에 사람, 내 앞에 사람. 네?
없다면서요.
아, 여기. 여기 있어.
개꿀띠! 펜데풀대 이십 등 됐어요. 개꿀띠!
까비, 까비.
이야,
와, 근데 여기 출발 안 하고 있네?
이야,
강남 그대로 갖다 줬구요.
이야, 나가자, 나가자. 빨리 우리 공방 한번 더 안 되겠다. 공방에서라도 펜데풀대 일단 한판 하자.
<laughs> 야, 강남을 그대로 갖다 줬어!
<laughs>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일단 빨리 나와.
강남 그 자체야, 이거.
금방.
Baby, picture me ballin'. I'm the one you've been wanting. 계속 그녀들의 전화가 오지만 I'm still curving, girl, who you looking at right now? 내가 떠나도 하지마 후회. 네 남자들에게 말을 전해. 오늘 밤은 내가 널 가진다고 해. Baby, picture me ballin'. I'm the one you've been wanting. 계속.